안녕하십니까. 행복이라는 영상을 제작한 문성극입니다. 당신에게 있어 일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에게 일은 행복입니다. 우리 사회 구성원 중 장애인과 관련이 없는 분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나 자신은 물론 가족, 그리고 친척 가운데 장애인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기 발달 장애인들이 자신의 능력과 적성에 맞는 일을 통해 행복한 삶을 누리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칠백여 개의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이 있으며 이곳에서 이만여 명의 발달 장애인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행복이란 이 영상을 통해 우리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발달 장애인들에게 애정어린 눈길과 관심을 주기를 청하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발달 장애인에게 있어 일은 행복입니다. 여러분도 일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에게 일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에게 일은 행복입니다. 우리는 일을 통해 행복합니다. 현관에서 반갑게 아침 인사를 나누며 하루의 시작은 내가 소중한 존재임을 일깨워주기에 충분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아침은 늘 웃음이 넘치고 행복합니다. 오늘도 일하기 전 안전사고 방지를 위해 굳어있던 몸을 풀어줍니다. 조의 시간, 오늘 하루를 다짐합니다.
나를 사랑하고 친구들을 아끼고 배려하여 웃음 가득한 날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열한 시 삼십 분에 지난번에 외식을 하지 못한 분들, 네, 그분들은 오늘 에 가서 외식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해주세요.
일터는 직업재활시설입니다. 또 직업재활시설인 만큼 일을 통해서 어, 저희 장애인분들이 사회생활을 체험하고 배우는 곳입니다. 세 가지 일 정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 호남에서 나는 유기농 현미, 또 유기농 귀리에 우리 쌀 조청을 넣어서 만든 건강한 그래놀라를 생산하고 있고, 또 평생교육원 안에 친환경 제품들을 또 저희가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 바오로가게 제로 웨이스트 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우리 장애인분들과 함께 단순 가공, 부품한 것을 조립하고 포장하는 또 임가공 사업을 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일터 다니면서 조립하는 업무를 손으로 이렇게 많이 하는 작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일을 하게 돼서 그런지 상당히 좀 차분해진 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임가공 작업장입니다. 근로인 각자의 적성과 능력에 맞는 다양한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쉽고 간단하지만 오랫동안 하는 것은 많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자가시간 전에 테이프 제거를 합니다. 하고 싶은 거 사주고 마지막에 사주고 옷도 사주고.
아, 여기요. 중도 테크 테크 자감하고 있어요. 음, 제가 밖에 나가서 영화 볼 수 있고, 옷, 어, 제가 좋아하는 옷도 사, 살 수 있고, 그리고, 음, 저 친구들하고 친구들과 함께 밥 먹을, 수- 밥 맛있게 할 수 있고, 음, 그러네요. 그럽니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모든 건 다 좋아해요. 언니 오빠들 일 잘해요. 언니 오빠들이 너무 일 잘하고.
네, 제가 지금 삼 년 차 이 일을 하고 있는데요. 맨 처음에 만났을 때보다 지금은 훨씬 더 정말 그, 그 프로다운 <laughs> 모습 이런 것도 느낄 수 있고요. 작업에 대한 그 성실한 태도, 또 더 잘하려고 하는 거, 그런 점들을 보면서 아, 함께 생활하게 된 것을 참, 어, 본인들도 자부심이 있고 그것 보면서 저도 어, 보람을 느낍니다.
여기는 코팅 장갑을 비닐봉투에 넣는 작업을 합니다. 장갑을 구김 없이 반듯하게 넣는 것이 작업의 핵심으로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일하니까 좋아요. 월급 받으면 어, 과자도 사 먹고 친구들 친구들도 맛있는 거 사줘요. 장갑하는 것이 제일 좋아요.
여기에서는 투명 케이스에 수세미를 넣는 작업을 합니다.
그 이용인분들과 오랜 시간 동안 근무하면서 어, 제가 보내주는 사랑보다 이용인분들이 보내주는 응원과 사랑이 더 커서 그런 걸 받을 때마다 어, 정말 보람되고 그리고 어쩔 때는 진짜 소름이 막 돋기도 해요.
열심히 일한 당신. 점심시간은 또 다른 행복입니다. 일하고 먹는 점심은 어떤 음식보다 맛있습니다.
봤어?
못 봤죠?
나 봤어. 아까 엎드렸던데? 뒤에 발이 보였어, 뒤에. 아까 빠르게 앉아 있었어. 아침에. 아까 걸어 올라왔는데, 아까 걸어왔는데.
알림판에서 공지사항을 서로 확인합니다. 무슨 기쁜 소식이라도 있는 걸까요? 작업했던 제품을 납품합니다. 우리는 품질이면 품질, 납기면 납기, 고객은 언제나 대만족입니다. 그래놀라는 사람과 지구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우리 땅에서 건강하게 자란 유기농 현미와 조청, 견과류를 넣어 정성을 다해 만듭니다.
가지고 다니면서
쓰레기 발생을 최소화하고 자연에서 분해되거나 리사이클링되는 재료로 만든 제품만을 판매합니다.
네, 스카프.
나무라고요?
네네.
알루미늄 뭐 그런 게 아니고?
어, 플라스틱 그런 거 전혀 아니고 버려지는 나무를 가공해서 만든 거예요.
오.
처음에는 그냥 마켓인 줄 알고 왔는데 일반적인 마켓이 아니라 좀 환경을 많이 생각을 해서 친환경적인 제품들로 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 되게 괜찮다. 요즘에 또 환경이 중요하기도 하고 이 컵이 되게 괜찮, 괜찮더라고요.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친환경 컵인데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손님 오시면 물건 사서 제가 계산해 드려요.
우선은 그러면 오늘 고무장갑 한번 해볼까요?
제로 웨이스트와 자원순환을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친환경 생활용품을 판매하는 가게입니다. 어, 여기서 제로 웨이스트는 쓰레기를 최소화해서 제로에 가깝게 하자는 운동인데요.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제품들로 이제 많은데요. 저희가 흔히 욕실에서 이제 치약, 칫솔 사용하잖아요. 저희가 쓰는 칫솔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은 어, 플라스틱 그 손잡이 부분이 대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썩을 수 있게. 그리고 치상, 치간 칫솔, 그리고 뭐 치실 이런 것들도 다 생분해 되도록 저희 만들어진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또 다닌 지가 십 년이 넘었는데 한결같이 그 원장 수녀님과 선생님들께서 좀 인격적인 그, 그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감사함을 제가 느끼고 있어요. 항상 따뜻하니 이렇게 배려해 주시고 또 공동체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예, 이제 그런 것을 제가 느낄 때 지금 막 더 이상 막 뭘 더 잘해 주셨으면 뭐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우선은 우리 장애인분들의 어떤 개인적인 차원을 봤을 때는 이 모든 식구들이 자신이 가지고 태어난 이 고유한 강점 있잖아요. 고유한 강점, 또 가, 자신의 어떤 장점들을 잘 키워가서 사회 구성원으로 행복하게 잘 적응하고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어, 두 번째 기관 차원, 좀 더 거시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어, 저가 친환경 사업을 지금 진행해 가고 있는데요. 이런 친환경 사업들이 어, 우리 비전대로 사람과 그리고 자연과 또 환경을 존중하고 또 돌보는데 저희가 계속해서 밑거름의 역할을 하고 또 선한 영향력, 선한 역할을 계속 지속해 가는 것이 또 저의 바람입니다.
장애인 직업 재활시설로서 다양한 사회 적응 훈련을 실시하여 삶의 질을 높이며 사회 안에서 한 구성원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서로 지지하고 협력하는 것은 지역사회 공동체를 이루는데 중요합니다. 장애인들의 꿈과 희망, 행복을 위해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십시오.